안녕하세요. 우리 횬쌤니혼고반 여러분들. 오늘은 일본의 요시노야 광고를 통해서 일본어의 특수 존경어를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의 특수 존경어에는 규칙이 따로 없기 때문에 한국어 의미와 동사를 암기하셔야 합니다. 하시다, なさる. 오시다, 가시다, 계시다는 いらっしゃる. 말씀하시다는 おっしゃる. 드시다, めしあがる. 보시다, ご覧になる. 알고 계시다, ご存じだ. 횬쌤의 설명과 같이 볼까요? 특수 존경어 겸양어 첫 번째, 見るご覧になる 보시다, 拝見する 배견하다, 보십니다. ご覧になります. 배견합니다. 拝見します. 봐 주십시오. ご覧になってください. 배견했습니다. 拝見しました. 두 번째, 가다 行く, 오다 来る. 가시다 오시다 いらっしゃる. 行く来る의 겸양어는 参る. 선생님이 일본에 가시다. 先生が日本にいらっしゃる. 내가 일본에 가다. 私が日本に参る. 세 번째, 食べる.めしあがる 드시다. 겸양어 いただく. 선생님이 밥을 드시다. 先生がご飯を召し上がる. 내가 밥을 먹다.
私がご飯をいただく。
네 번째, 사람이 있다, いる. 계시다, いらっしゃる. 겸양어 おる. 선생님이 일본에 계시다. 先生が日本にいらっしゃる. 내가 집에 있다. 私が家におる. 마지막 する, なさる, 하시다. 겸양어는 いたす. 선생님이 운동을 하시다. 先生が運動をなさる. 내가 운동을 하다. 運動をいたす. 여기서 주의! 특수 존경어, 겸양어 중에서 불규칙적으로 활용을 하는 네 가지. いらっしゃる, 가시다, おっしゃる, 말씀하시다, くださる, 주시다, なさる, 하시다. 이 네 가지는 ます형을 붙일 때 ります가 아니라 います 하셔야 됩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す, 계십니다, 가십니다, 오십니다.
おっしゃいます, 말씀하십니다. くださいます, 주십니다. なさいます, 하십니다. 요 네 개는 ます형 붙일 때 조심하세요. 그럼 광고를 봐보도록 할게요.
吉野家バイトのニコルです。吉野家といえば牛丼、トッピングも人気です。今日も全国でたくさんの方が召し上がっています。おいしいもん。吉野家の牛丼、うまい、安い、早い。吉野家バイトのニコルです。吉野家といえば牛丼、トッピングも人気です。今日も全国でたくさんの方が召し上がっています。おいしいもん。吉野家の牛丼、うまい、安い、早い。
횬쌤의 설명과 같이 볼까요?
吉野家バイトのニコルです。
バイト, 아르바이트의 줄임말입니다.
吉野家バイトのニコルです。吉野家といえば牛丼。
といえば 뭐뭐라고 말하면 牛丼 소고기 덮밥.
吉野家といえば牛丼、トッピングも人気です。
トッピング 토핑. 人気 인기.
今日も全国でたくさんの方が召し上がっています。
今日 오늘. 全国 전국. たくさん 많이. 方 분. めしあがっています. 특수존경어 드시다 めしあがる에 뭐뭐 하고 있다 ている와 정중표현 ます를 붙여서 めし上がっています 드시고 있습니다의 뜻입니다.
今日も全国でたくさんの方が召し上がっています。おいしいもん。
もん 모노의 회화체 뭐뭐의 것.
おいしいもん。吉野家の牛丼、うまい、安い、早い。
うまい 맛있다. 安い 가격이 싸다. 早い 빠르다.
うまい、安い、早い。吉野家バイトのニコルです。吉野家といえば牛丼、トッピングも人気です。今日も全国でたくさんの方が召し上がっています。おいしいもん。吉野家の牛丼、うまい、安い、早い。吉野家バイトのニコルです。吉野家といえば牛丼、トッピングも人気です。今日も全国でたくさんの方が召し上がっています。おいしいもん。吉野家の牛丼、うまい、安い、早い。
우리 반분들 특수 존경어 겸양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횬쌤과 같이 공부해 가세요. 일본어가 전부 다 들리는 그날까지 간발해!